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생활과학대학 소비자학과 나종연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학기 여러분과 같이 공부할 빅데이터와 라이프솔루션 교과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회를 건강하고 지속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점차 중요해지면서 사회의 기본적인 구성 단위가 되는 개인과 가계의 삶의 질, 안녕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다양한 분야의 생활산업에서 소비자의 일상생활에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을 통해 소비자의 니즈를 정교하게 파악해서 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맞춤형 서비스를 적재적소에 제공하거나 소비자의 페인 포인트를 발굴해서 이를 해소할 수 있는 실용적인 라이프 솔루션을 제공하는 능력을 갖춘 전문가에 대한 요구가 증가되는 추세입니다. 빅데이터와 라이프솔루션은 이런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한 과목입니다. 빅데이터와 라이프솔루션 교과목에서는 소비, 의류, 식품 영양, 아동 가족 등 생활산업의 다양한 영역에 대한 이해를 제공하고 각 영역에서 많이 활용되는 데이터 유형을 소개하고 개인과 가계의 생활과 관련된 데이터를 활용해서 일상생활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산업적, 정책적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방법을 함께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십오 주의 강의는 크게 데이터 분석을 이해하는 전반부와 생활 영역별로 데이터 분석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살펴보는 후반부로 구성됩니다. 빅데이터와 라이프솔루션 교과목을 통해서 데이터 분석 역량뿐 아니라 생활과학 분야별 전공 지식의 기초도 함께 학습해서 데이터 분석을 영역에 적합하게 적용할 수 있는 실증적이고 구체적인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소비, 의류, 아동가족, 식품 영양 전공 영역별로 서울대학교 생활과학대학 최고의 교수진이 팀을 이루어 강의를 진행합니다. 제가 빅데이터와 라이프솔루션 교과목의 주 담당 교수로 여러분과 상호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서울대학교 소비자학과 남영훈 교수님께서 데이터 분석 방법에 대한 기초 강의와 조별 과제를 담당해 주시고, 서울대학교 소비자학과 김소연 교수님께서 소비자학의 기초 지식과 금융, 유통 등 소비산업의 빅데이터 활용에 대해 강의해 주십니다. 현업에서 데이터 분석 전문가로 활동하고 계시는 의류학과 손형진 박사님이 의류산업의 데이터 분석이 활용되는 경우에 대해 강의해 주시고, 서울대학교 아동가족학과 이재린 교수님께서 아동가족학의 주요 관점과 청소년, 돌봄, 노인 등 아동가족 분야의 빅데이터 활용에 대해, 그리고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윤지현 교수님께서 식품산업의 트렌드와 식품영양산업 및 정책에서의 빅데이터 활용에 대해 강의해 주십니다. 빅데이터와 라이프솔루션 교과목에서 융합적 사고를 통해 새로운 문제를 발굴할 수 있는 시각과 개인과 가계의 삶의 질을 향상할 수 있는 창의적 해결하는 도출하는 방법을 같이 배워나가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